지어낸 것이고 저희 학교에는 그런 쓰레기 같은 선배가 없습니다. 오해는 no no해.
안녕하세요. 꽃뮤닝이에요. 오늘은 소통할게요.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왜 온 거야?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하, 진짜. 한라봉 오빠 안녕. 이거 집뱃 아닌가요, 선배님? 아, 네. 아, 한라봉 오빠 사이다. 아, 선배님 진짜 죄송합니다. 한 번만 용서를. 가셨나? 한라봉 오빠 그러지 마. 나 그러다 이 선배한테 찍힌단 말이야. 아, 진짜. 아, 진짜 망했다. 아, 아니에요. 어떻게 그렇게 예쁘고 나, 아니, 착하신 선배님을 욕합니까, 제가? 무, 물론이죠. <laughs> 저 실시간 끌게요. 한라봉 오빠도 안녕. 그리고 선배님 안녕히 가세요. 복수할게.
그렇게 뮤닝이는 같은 선배에게 당한 실친 채늉이와 함께 복수작전을 짜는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악질 선배 복수하려고 실시간 켰어요. 감사합니다. 선배 복수하는 방법은 이러쿵저러쿵이에요. 그럼 들어올 때까지 소통해요. 너에게 마지막으로 돈을 주는 것 같아서 말이야. 인성 쓰레기 선배년아. 존나 빡치면 교무실 가보시던가. 너 퇴학이야. 자, 그럼 덤으로 학폭위. 게다가 여기 교장쌤하고 담임쌤 있어. 교장선생님, 이 선배님이 거짓말 하시는 거예요. 여기 증인 다 있습니다. 얘들아, 나와. 맞죠? 그리고 저는 채늉이랑 같은 반인데 어제 십만 원 뜯겼어요. 이래도 발뺌 하실 건가요? 네, 그럴게요. 라고 할 줄 알았냐? 너는 천년 만년이 지나도 용서가 안 돼. 그러니까 유튜브 생활도 망하게 해줄게. 신고 저격 차단 잘 먹으렴. 모두 모두 고마워요. 그럼 전 저격 영상 만들러 갈게요. 안녕.
그 후 재수없는 김재수는 퇴학을 당했고 학교에서는 일진들이 사라졌다고 한다.